한중 FTA를 놓고 여러 논란이 일고 있는데 사실과 다른 부분이 많습니다. 한중 FTA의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11일 새정치민주연합의 원내대표께서는 아직 협상 과정이 남아있고 가서명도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국회 보고도 하기 전에 정부가 협상 타결을 공포하고 홍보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국제관행과 통상 절차법을 모르고 하신 말씀입니다. FTA 협상 타결 선언은 모든 쟁점에 합의가 이루어질 때 하는 것이 확립된 국제관행입니다. 현재까지 우리나라가 타결한 13개 FTA가 모두 동일했고 전 세계적으로 동일한 절차를 거치는 것이 관행입니다. 통상절차법에도 정부는 통상조약을 서명한 경우에 국회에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협상 타결 시까지 보고하도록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이미 10여 차례에 걸쳐 국회 협상 상황을 보고한 바 있습니다. 야당은 한중 FTA가 졸속 부실 협상이라고 비난하고 있지만 이것도 사실과 다릅니다. 중국은 우리나라의 무역 1위 상대국입니다. 그런 거대 국가와 FTA를 추진하면서 졸속으로 했다는 비난은 근거 없습니다. 실제로 한미 FTA는 10개월, 한 EU FTA는 2년 2개월이 소요된 것에 비해서 한중 FTA는 2년 6개월이 소요됐으므로 결코 졸속 협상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협상 내용도 일각에서는 6개 장에 대해 쟁점이 남아있다고는 하지만 그것은 2개월 전인 지난 9월의 얘기입니다. 그 후 2개월 동안 거의 매주 집중 협의를 거쳐서 타결 전까지 이견을 좁혀놓은 것입니다. 또 이미 2년 반 넘게 협상을 진행해오며 대부분의 쟁점에 대해 이견을 좁혀놓은 상태여서 이번 협상이 결코 부실한 것이 아닙니다. 일각에서는 한중 FTA의 경제적 효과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중 FTA로 얻어지는 연간 관세 절감액은 54억 4천만 달러로 역대 FTA 사상 최대 수준일 정도로 큰 이익이 기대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새로 읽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한중 FTA로 얻어지는 연간 관세 절감액은 54억 4천만 달러로 역대 FTA 사상 최대 수준일 정도로 큰 이익이 기대됩니다. 한중 FTA 품목수 기준 90% 이상 자유화율은 국제적으로도 결코 낮은 수준이 아닙니다. 실제로 중국이 스위스, 뉴질랜드 등 서방 선진국과 체결한 FTA보다 훨씬 높은 수준입니다. 대중무역 수지 흑자가 매년 600억에서 700억 달러에 이르는 상황에서 이번 협상에는 우리 농산물의 개방률은 40%로 역대 최저 수준입니다. 농업 분야의 피해액이 3.6조 원에 달한다는 주장도 신빙성이 떨어집니다. 이는 2012년 KIEP의 보고자료로 농수축산 분야 시장 개방을 90%로 가정하고 예상치를 계산한 것입니다. 40%만 개방한 이번 한중 FTA 협상과는 전제 자체에서 차이가 크게 납니다. 한중 FTA는 우리 경제 안보 외교적으로 매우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한중 FTA로 세계 경제에 있어서 한국의 영향력이 더욱 강화될 것이라는 점에서는 이견이 없을 것입니다. 새누리당은 한중 FTA가 차질 없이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마무리되도록 최선을 다해 도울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피해가 예상되는 농업 분야 등의 대책 마련은 더 세심하고 꼼꼼하게 챙기겠습니다. 정부에도 관련 산업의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